지금 시장에서 사람들이 틀리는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그건 바로 차트가 아니라 상황 자체를 완전히 다르게 보려고 한다라는 건데요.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그렇고 지금도 똑같습니다. 당시에도 이번엔 진짜 다르다, 뭐 전쟁은 이미 반영이 됐다, 이 정도면 바닥이다라는 이야기들 정말 많이 나왔는데 결과는 어땠습니까? 차트는 아무 말 없이 같은 자리에서 같은 방식으로 다시 한번 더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리고 지금의 장도 마찬가지입니다. 반등이 나왔다라는 이유로 구조가 달라졌다라고 착각하는 순간 이천이십일 년도와 동일한 자리에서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예측을 피하는 영상이 아닙니다. 공포를 여러분들께 팔기 위해서 만들어낸 것도 아니고 이십일 년도에 사람들이 도대체 왜 틀렸는지, 그리고 지금 차트에서 그 실수가 다시 반복되고 있는 지점은 어디인지 이걸 딱 하나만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걸 모르신다면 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인사이트의 타점왕 트레이더 김새입니다. 요즘 시장 보면 여기서 더 빠질 수 있나? 이 생각이 먼저 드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지금 이 장에서 어디까지 무너져 내릴 수 있는 건지, 그리고 어디까지 확인해야 살아남을 수 있는지 이 기준들만 제가 확실하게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기준 필요하신 분들 본격적인 흐름 들어가기 전에 지금 먼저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좋아요 누르셨다면 지금부터 저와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의 시장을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이겁니다. 무너지는 흐름은 이미 이어지고 있고, 그런데 아직까지 이걸 멈출 만한 조건이 나오지 않았다. 물론 급락 이후에 차트가 잠깐 위로 튀는 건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문제는 그 반등이 위에 구조를 바꿀 힘이 있느냐, 이걸 따져본다면 전혀 다른 얘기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이 지금의 비트코인은 저항들을 하나도 회복하지 못한 상태에서 계속해서 하방에 대한 구조들만 남겨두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자리에서 나오는 반등 같은 경우는 추세 회복에 대한 시작이 아니라 이 매도의 기회를 만들어주는 반사적인 움직임에 가깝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고, 따라서 이 장은 여기서 더 오를까를 고민하는 장이 아닌 여기서 더 무너진다면 우리는 어디까지 그 흐름들을 열어놔야 되냐, 이걸 먼저 계산해야 되는 구간입니다. 따라서 리스크를 감당할 수 있는 사람들만이 움직이고 대부분은 관망이 맞는 흐름 속에서 지난 영상에서 함께 다뤘던 바와 같이 비트코인은 결국 육십팔 케이 밑으로 떨어지는 모습들을 저희에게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특히나 이 육십팔 케이 같은 경우에는 주봉 기준에 이백일 이평선이 자리 잡고 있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완전히 하향 돌파하기 시작한다라고 하면 이제 장기적인 추세마저도 하락 추세로 꺾였다라고 저희가 해석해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이 만일 이백일 이평선을 이탈하게 된다면 이천이십일 년도 구조와 굉장히 동일하게 흘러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자, 따라서 결국 위태롭게 행보하던 비트코인의 가격이 시즌 채널선을 완벽하게 무너뜨리고 내려가기 시작했었을 때 저희가 스터디룸 통해서 숏 타점 실시간 대응 안내 진행하게 되면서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이에 대한 타점들 빠르게 잡아가서 함께 진입을 진행했고, 우리가 첫 번째 기준으로 두었었던 육십팔 케이대에서 일 차 익절, 그리고 최종적으로 시즌 채널 하단선에 도달하게 됐을 때 전량 익절하게 되면서 빠르게 떨어지는 흐름들 속에서도 명확한 기준들을 세워놨기 때문에 손실 없이 안정적으로 매매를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물론 이후에 추가적인 하락세가 또 등장하긴 했었지만 이 시즌 채널선을 무너뜨리고 내려가는 하락분 같은 경우는 지금 감당해야 될 구간들이 아니다라고 판단을 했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도 관망을 선택한 채 바라보고 있는데요. 솔직히 더 내려가는 흐름들 속에서 숏을 들고 있을 수도 있겠지만 이 이상 숏을 들고 있는 거는 언제 갑자기 반등들이 나올지 몰라 정말 미친 짓에 가깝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저희가 확실한 기준들을 통해서만 익절가 설정하고 매매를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같은 장세 속에서 기준이 없다면은 내가 순간적으로 잘못한 선택들이 얼마나 큰 손실로 이어지게 될지 여러분들께서도 정말 뼈저리게 느끼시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자, 우선 지난 기준들로 큰 도움 받았다, 나는 지난 기준들 덕분에 안정적으로 흐름들 피해갈 수 있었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댓글로 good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이겁니다. 현재 주봉 기준의 캔들이 이백 이평선을 이탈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번 주의 흐름 자체가 굉장히 중요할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고, 결국 이 주봉 캔들이 마감되는 해에 이 이백 이평선 위로 다시 한 번 더 가격을 말아올리지 못한다면 저는 지금의 하락 추세가 앞으로도 추가적으로 이어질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지금 이제 이란과 미국의 회담이 이어지고 있는데 그로 인해서 이번 주말 사이에도 큰 변동성 예고될 수 있겠죠. 따라서 저희가 이번 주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선착순 삼십 분만 딱 모셔서 이번 주 변동성들에 대해서 전부 다 대비할 수 있는 긴급 대응방을 새롭게 오픈하기로 했습니다. 이 방은 이번 주까지만 운영되는 단기적인 긴급 대응방인데 늦은 시간대까지 변동성 함께 잡아가면서 실시간 차트에 대한 현황들부터 우리에게 필요한 대응 기준들까지 전부 다 바로바로 공유가 될 예정이니까요. 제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참고하셔가지고 이 링크 클릭해서 긴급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저희가 선착순 안으로 최대한 빠르게 한 분 한 분씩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여기까지 잘 따라오신 분들 오늘 정말 중요한 이야기 드릴 예정인데, 자, 지금의 이야기들 제가 힘내서 여러분들께 설명할 수 있도록 혹시 아직 저희 채널 구독 버튼 눌러주시지 않았다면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현재 시황 제대로 들어가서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었던 말씀은 지금의 비트코인의 흐름이 이천이십일 년도와 동일한 흐름세를 보이고 있다라는 겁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겹치는 신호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차트를 딱 넓혀가지고 이천이십일 년도 흐름들과 비교를 딱 했었을 때 이천이십일 년도 당시 주봉 기준 두 번의 고점들을 형성해내고 하락하던 흐름들은 bear flag 패턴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때 당시에 어떠한 이슈 발생했었다? 러우 전쟁이라는 전쟁 이슈가 크게 발생하게 되면서 bear flag 이후로 또 한 번의 큰 하락세가 맞이하게 됐고, 결국에 이십일 년도 당시 비트코인의 가격은 고점 대비 저점까지 무려 칠십칠 퍼센트나 하락했던 모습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특히나 이때 당시의 흐름들 이엠에이와 에스엠에이 같이 함께 확인해 보셨을 때 쭉 내려가던 가격들이 이백 이평선을 이탈하고 에스엠에이마저 완벽하게 이탈하게 됐었을 때 바닥에서 좀처럼 올라오지 못하고 기는 모습들을 보여주게 됐었는데요. 그리고 나서 비트코인이 다시 한 번 더 본격적인 상승 흐름들을 되찾을 때는 이 두 선을 완벽하게 돌파해내서 retest까지 마치고 지지를 받았을 때 대상승이 일어났던 모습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무려 하락한 이후에 가격이 다시 한 번 더 상승하기까지 일 년이라는 시간들이 필요했다라는 건데, 이걸 지금 차트에 대입해서 함께 확인해 보시면은 지금 차트 역시도 두 번의 고점들을 딱 달성해내고 하락 이후에 어떠한 것 형성했다? bear flag 패턴을 형성해냈다. 그리고 나서 최근에 어떤 이슈 발생하고 있죠? 미국과 이란의 전쟁 이슈들이 발생해내고 있습니다. 이 리스크가 부각되기 시작하자 빠른 속도로 떨어지던 비트코인은 지금 결국에는 이백 이평선까지 완벽하게 하방 이탈한 모습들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이제 남은 건 딱 하나죠. 과연 이 SMA 이백의 지지들이 일어날 것인지 아니면 이마저도 무너뜨리고 떨어지는 건지 이러한 테스트 여부들이 좀 남아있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즉 한마디로 지금의 위치는 바닥을 찍은 자리다라고 이야기하기보다는 바닥을 확인하러 가는 과정에 더 가깝다라고 해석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겹치는 신호들은 한두 가지가 아닌 것이 저희가 알에스아이까지 딱 켜서 확인을 해봤었을 때 주봉 기준의 알에스아이가 과매도 구간에 들어갔던 일은 이천이십이 년도 칠월 달에 한 번 있었던 이후로 단 한 번도 저희가 그에 대한 현상들 바라볼 수 없었는데요. 자, 그런데 결국에 이백 이평선 하방 이탈하게 됐을 때 과매도 구간 달성했었고 지금의 흐름도 어떻다? 이백 이평선을 하방 돌파하게 됐었을 때 주봉 기준의 알에스아이가 과매도 구간에 돌입하게 됐다. 자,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께서 착각하시면 안 되는 거는 이 과매도는 가격이 좀 쌀 수 있다라는 신호이지 이게 절대 이제 반등한다, 안전하다라는 증거들은 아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무리하게 방향성 베팅은 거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지 않고요. 자, 그렇다면은 지금 우리가 두 연도의 흐름들을 완벽하게 비교해 냈었을 때 지금의 흐름에서 추가적인 하락세가 발생할 수 있다라는 것쯤은 몇 가지 신호들만 같이 대조를 해봐도 저희가 예측을 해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잘 따라오고 계시는 분들, 나는 잘 이해하고 따라왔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댓글로 똑같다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자, 이렇게 우리가 하락에 대한 시그널들이 보여주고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반등의 기회가 조금 더 없느냐를 말씀드리고 있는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천이십일 년도의 흐름들을 조금 더 확대해서 봤었을 때 과매도를 달성했었던 저점 이후 비트코인은 몇 퍼센트나 상승했었다? 얼마 안 되어 보이지만 무려 사십이 퍼센트나 반등했던 모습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자, 물론 이건 추세 전환이 아니라 저점 달성 이후에 나왔던 반등 정도였지만 지금의 시점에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대입을 해본다면은 과매도 구간에 돌입했으니 추가적으로 반등세가 한 번은 등장할 수 있겠다를 예상해 볼 수 있는데요. 그런데 우리가 이천이십일 년도와 상황이 조금 다른 거는 저희가 이 헐밴드 지표 같이 켜서 딱 확인해 봤었을 때, 자, 이 헐밴드 역시도 우리가 추세를 파악할 때 굉장히 유용한 지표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죠. 그런데 이천이십일 년도 당시에는 이 비트코인이 상승 추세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하방으로 떨어지기 전에 중심선을 테스트했던 모습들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의 비트코인은 중심선에 도달하기도 전에 빠르게 가격들이 먼저 무너지기 시작했기 때문에 이에 대한 해석분은 우리가 어떻게 볼 수 있느냐. 지금 시장은 이십일 년도 때보다도 훨씬 더 매수할 분위기가 나오지 않는 시장이다. 한마디로 매수할 의지가 현저히 적다라고 해석해 볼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근데 우리 코린이 분들께서는 방금 보셨던 헐밴드 그리고 이백 이평선 이 다양한 지표들 내가 어떻게 활용해야 될지 참 난감하실 겁니다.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저희 구독자분들 한정으로 코린이를 위한 구독자 무료 차트 강의안을 새롭게 제작을 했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간단하게 기본 차트에 대한 강의부터 저희가 매매할 때 정말 유용하게 쓰이고 있는 핵심 지표들에 대한 강의안들을 함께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이 강의안 살펴보시면은 오늘 저희가 함께 확인했었던 이백 이평선에 대한 이야기들도 있고 이걸 가지고 어떠한 것들을 활용해야 되는 건지 또 헐밴드와 같이 사용할 때는 어떠한 것들을 좀 참고해야 되는 건지 그 모든 것들 제가 이 안에 함께 기재를 해두었는데요. 따라서 피씨로 저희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딱 클릭하셔서 이 중앙문항에서 차트의 언어 강의 링크 체크해 주시고 하단 문항까지 작성하신 다음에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은 저희가 십 초 안으로 이 강의안 링크 발송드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거 하나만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좀 읽어보셔도 내가 차트를 보는 시각 자체가 완벽하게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나는 차트 보는 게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강의안이라도 꼭 받아가시길 바라면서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지금 바로 고정 댓글 한 번씩 참고 부탁드릴게요. 자, 그렇다면은 지금 반등은 가능하지만 추세 베팅이 불가능한 장 속에서 바로 이번 주 핵심 분기점 우리는 어떠한 것들을 기준으로 잡고 있어야 되느냐. 자, 우선 가장 긍정적인 시나리오를 그려본다면 마감하기까지 삼 일 남은 주봉 캔들이 육십팔 케이대 위로 올라와서 현재 저희가 이 고점으로 만들어낸 피보나치 되돌림의 영 점 육일팔 부근 바로 육십구 케이 이상으로 올라와서 안정적으로 안착해준다면은 조금씩 매수 흐름이 살아나고 있다라고 저희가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고요. 이때 돼서야 조정에 대한 가능성들 언급해질 수 있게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육십구 케이 돌파 시에는 반등보다는 매도에 대한 관점도 유지해야 되며 만약 그 매도세가 육십 케이까지 완벽하게 하방 돌파하기 시작했다. 그렇다면 현재 에스엠에이가 있는 부분이 오십팔 케이 그리고 그 아래에 있는 피보나치의 가장 끝선이 오십이 케이 사이에서 우리가 반등 구간들 한번 딱 기대를 해봐야 되고 정말 극단적인 공포와 극단적인 지정학적 리스크들이 모두 겹치게 되어 이천이십일 년도 때처럼 칠십 퍼센트 이상 하락하는 흐름들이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은 삼십오에서 삼십 케이의 경로도 존재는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에 대한 것들은 확률이 크지 않기 때문에 일단 우리가 중점적으로 봐야 되는 것들은 육십구 케이를 돌파해 주는지 아니면 육십 케이를 하방 이탈하는지 이것들을 먼저 좀 깊게 살펴봐 주셔야 되고요. 지금은 여러분들께서 매수해야 될 용기를 내야 되는 장이라기보다는 내가 들고 버틸 이유를 증명해야 되는 장입니다. 반등은 먹을 수 있다 하더라도 현재 상단에 어떠한 겹쳐있는 저항들이 자리 잡고 있는지 이러한 것들 먼저 꼼꼼하게 체크해 두신 다음에 짧게 짧게 먹고 빠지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지금으로서는 방향성에 대한 베팅들 절대적으로 삼가해 주시는 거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만약 내가 진입한다면은 무조건 레버리지는 오 이하로 적게, 나는 그래도 긴 관점들을 진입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레버리지 오 이하로 무조건 저레버리지 잡아주셔야 되고 스탑 로스 굉장히 타이트하게 설정해서 틀리면은 빠르게 던지고 나와야 될 줄도 알아야 됩니다. 자, 오늘 영상에 대한 것들 간단하게 마무리해보자면 지금 이 시장은 여기서 사도 되느냐가 아니라 어디까지 확인해야 우리가 안심할 수 있느냐의 구간 속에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시장이 이러한 것들을 스스로 증명해낼 때까지는 우리는 욕심내지 않고 살아남는 쪽에 서야 진짜 본격적인 시기들이 다가왔을 때 내가 그 흐름 잡아갈 수 있습니다. 자, 따라서 오늘 영상 여러분들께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는 더 신중한 분석으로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